채광 같은 경우에는 기량 충분히 나올 것 같지.
어우.
건대 입구 2호선, 7호선의 쌍역세권, 롯데백화점, 그리고 인근 건대병원이라든지 인프라들을 다 누릴 수 있는 아파트 단지거든.
음.
느낌이 오지 않아? 예사롭지 않겠지만. 안녕하세요, 임장특공대. 오늘은 건대 입구 자양동에 왔습니다. 마이홍성보다 가격적으로 저렴하면서 국내 3대 업무지구 강남, 광화문, 여의도까지 1시간 이내에 주파할 수 있다는 장점이 많아 건대 입구 자양동으로 결정했는데요. 바로 들어가 보시죠. 건대 너무 살기 좋은 거 아니야?
그러니까요. 백화점도 있고 바로 뒤에 병원도 있고.
5번 출구로 딱 나왔는데 바로 앞에 건대 병원이 있고 롯데백화점이 있고 교보문고 있고, 그리고 요새 월세권 또 중요하게 생각하잖아.
그러니까요. 네. 그러니까요.
그리고 상권은 나는 이미 인트로에서 끝났다고 생각하거든.
사람도 되게 많고.
병원부터 시작해서 모든 게 다 아무리 실거주 좋으면 뭐하냐, 가격 안 오르면 땡 아니냐, 이런 얘기들 많이 나오잖아.
그쵸.
그런데 우리가 오늘 갈 아파트는 더샵 스타시티 단지 돌아보면서
여기 앞인가요, 이제?
요 아파트 더샵 스타시티 내부로 들어왔는데요.
높네요, 되게.
이 단지 내부에 커뮤니티 시설로 피트니스 센터부터 아이들 놀이방, 비즈니스룸, 스튜디오, 뭐 다목적 홀, 독서실 같은 것들이 있다.
단지 내 분위기는 나무가 엄청 많아서 그런지 햇빛을 잘 가려줄 것 같네요.
여기가 우리가 지금 보고 있는 더샵 스타시티가 고급화된 아파트 단지이기 때문에 제일 작은 평수가 37평에서 시작을 하거든.
네. 와.
<laughs> 근데 가격이 17억 2,500만 원 정도로 실거래가가 형성이 되어 있어.
네. 높네요, 진짜.
근데 여기가 90평형대까지 있는데 90평형대는 지금 한 40억 정도로 구성이 되어 있다고 해. 우리가 여태까지 돌았던 가성비 아파트 단지에 비하면 가격대가 많이 비싸잖아.
네.
그래서 오늘 더샵 스타시티를 먼저 보고 그 다음에 바로 옆에 붙어있는 자양 7차 우성 아파트도 구경을 해볼 거야.
음.
우성 아파트랑 더샵 스타시티는 가격대도 다르고 타겟층도 다른 아파트이기 때문에 직접적인 비교가 어렵긴 해. 다음에 갈 우성 아파트 같은 경우에는 20평형대, 30평형대 위주로 구성이 되어 있다 보니까 90평형대까지인 더샵 스타시티랑은 타겟층이 완전히 다르지.
네. 음.
그럼에도 같이 비교를 하는 이유는 바로 옆에 붙어있는 아파트라 비교적 저렴한 가격대에 스타시티 입지나 상권 여러 가지 편의 시설들을 같이 누릴 수가 있어서 그런 건데, 더샵 스타시티 첫 번째 장점은 일단 입지잖아.
음. 네.
2호선, 7호선 지하철에서도 상위권으로 먹어주는 호선을 쌍역세권으로 끼고 있고, 자가용을 가지고 계신 분들 올림픽대로나 아니면 청담대로 등을 통해서 서울 출퇴근이 용이하다 보니까 장점들이 많은 곳인데, 나중에 갈 우성 7차 같은 경우에도 입지적인 요소를 같이 누릴 수 있다 보니까 비교해서 설명해드리면 좋지 않을까 싶어.
어.
그리고 가격대가 그래도 30평형대로 비교를 하는 게 맞잖아.
네.
거기 같은 경우에는 14억 2천만 원 정도 구성이 되어 있는데, 그러니까 한 3억 2천 정도 차이가 난다고 보면 돼.
14억이요? 음.
물론 이제 여기는 37평이고 거기는 31평 기준이기 때문에 직접 비교가 어렵긴 하지만, 그래서 지금 이렇게 간단하게 돌고 있는데, 단지 내부가 좀 어떤 것 같아?
음. 날이 그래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폐쇄적인 느낌이에요.
그래서 펜스로 둘러쳐져 있는 아파트이다 보니까, 그래서 여기 장점은 고급화 전략을 택한 아파트잖아.
네.
그래서 세대수에 비해서 주차 대수가 말이 안 되게 많아.
뭐 주차 대수가 한 가구당 몇 대인데요?
대략적으로 3.2대라고 보면 되는데, 뭐 주차 대수에서 일단 끝났지.
<gasps> 네.
요새 1.8대에서 2대도 굉장히 고급화된 아파트 단지들에서 넣는 건데, 세대를 넣는다는 거는 단지 내부 돌아보면서 느끼는 점이 단지 안에 차도가 없잖아.
많은 거죠, 그것도 요즘은. 네. 네. 오, 네, 맞네요.
그래서 지상 주차장이 아예 없고 전부 다 지하 주차장으로 되어 있는데, 지하 주차장이 3,000대 가량 수용이 되기 때문에 세대상 3.2대의 주차 대수가 나오는 거고, 또 특이한 점이 뭐냐면 분리수거장이 안 보이잖아.
네.
그게 왜 그러냐면 여기는 층마다 분리수거장이 따로 있대.
층마다요? 네.
그래서 지상에는 분리수거장이 안 보이는 거야.
근데 분리수거장이 안에 있는 거죠? 그럼 냄새 나지 않을까요?
잘 정비를 해놓고 지으셨다고 해서 냄새에 대한 얘기들은 없는 것 같고, 그래서 입주민분들 대다수가 층간소음은 걱정 많이 했는데 실제로 살아보니까 없더라.
음.
그리고 주차 대수 널널해서 너무 좋다. 이런 <laughs> 실생활에 가장 체감이 많이 되는 부분이 너무 좋다고들 하세요.
근데 저 이미 벌써 한 바퀴를 돌았어요. 좀 작네요? 단지 자체는.
단지 자체는 그렇게 큰 편은 아니야. 대신에 이제 높게 올렸다 보니까
정말 좀 아쉬운 거는 여러 가지를 보여드리고 싶은데 보안을 내세운 아파트여서 그런지 입주민이 아닌 이상 내부로 들어가서 보여드릴 수 있는 게 없다는 점. 여기는 또 외부인들 넘어오는 걸 싫어하는 분들한테 안성맞춤이네요. 펜스가 다 쳐져 있어가지고.
고급화된 단지들 거주하시는 분들은 뭐 입지적인 부분이나 학군 이런 것도 물론 중요하지만 외부인들과의 격리를 선호하시잖아.
음. 음. 네.
좋은 사람들과 좋은 데에서 따로 살고 싶다. 조경을 보니까 확실히 신경 쓴 티가 정말 많이 나는 것 같아. 연식에 비해서 굉장히 이제 오래된 나무들이 많잖아.
네.
이런 거는 다 외부에서 가져와서 심은 거거든. 이런 식으로 좀 쉴 수 있는 시설물들이 많이 구비가 되어 있는데, 사실 우리 갔던 다른 단지들에 비하면 많이 만들어져 있는 건 아니잖아. 여기는 서울숲이랑 어린이 대공원이랑 뚝섬 유원지를 끼고 있는 아파트 단지잖아.
네.
그래서 단지 안에서 조촐하게 놀기보다는 자차 타고 이동을 하면은 대형 공원이나 숲 등을 이용을 할 수가 있으니까 거기 가서 노세요라는 대신 우리는 단지 내 커뮤니티 시설이나 건물 내부에 집중을 하겠다.
음.
약간 이런 취지로 지어진 것 같아. 그래서 아까 얘기했던 주차 대수 <laughs> 그래서 나오는 거고, 사실 그 주차 대수라는 게 지하 주차장으로 가는 거잖아.
네.
요새는 땅 파고 들어가는 게 다 돈이다 보니까 그걸 늘리는데 한계가 있거든.
아, 그래도 뭐 조용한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진짜 여기가 안성맞춤일 것 같아요.
맞아.
저도 마음에 드네요.
채광 같은 경우에는 그냥 충분히 나올 것 같지. 공간 간격이 있다 보니까.
네. 더샵 아파트를 한 바퀴 둘러보고 다음 아파트 단지로 넘어가고 있습니다. 어디 가는 거죠?
우리 이제 바로 옆에 붙어있는 자양우성 7차 아파트에 갈 건데, 정면에 지금 우리가 갈 자양우성 7차 아파트 보이지?
바로 옆에 붙어 있네요.
내부 들어가 보면 아시겠지만 직접적인 가격대는 꽤 차이가 나잖아.
네.
타깃층도 다르고. 그런데 이렇게 바로 붙어있는 입지이다 보니까 더샵 입지적인 면모를 잘 누릴 수 있어서 우성 7차에 가는 거고, 그래서 실내로 건대 입구나 이마트, 롯데시네마 이런 데 다닐 수 있다고 하는데, 지하철은 그냥 지상으로 걸어 다니는 게 거리상으로 가깝다곤 해. 근데 비가 오면은 그게 좀 제한이 되잖아. 그럴 때는 이제 지하로 다니시는 거고.
네.
내가 일부러 학군 얘기를 안 했잖아.
네.
왜 그러냐면 가는 길에 초중고가 다 있어. 그래서 이거를 보면서 말씀을 드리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지금 바로 앞에 보이는 요 건물, 요 건물 자양고등학교거든. 자양고등학교 지나면서 연달아서 초중고가 다 있기 때문에 같이 묶어서 설명을 드리는 게 좋을 것 같아서, 지금 자양고, 자양중, 그리고 동작초등학교까지 해가지고 여기 초중고가 다 묶여 있는데, 건대가 사실 학군이 강하다는 이미지는 아니잖아.
네.
근데 여기 학군은 나쁘지 않다고 해.
학원가가 없지 않아요?
없는데 버스나 셔틀버스 등을 이용해서 인근 학원가를 이용을 하고, 사실 여기가 청담동이랑 압구정이랑 거리상으로 되게 가깝단 말이야.
네.
다리 하나 건너면 바로 청담 압구정이기 때문에 그쪽 학원 셔틀버스가 더샵 불러가지고 운행을 한대. 그래서 여력이 되시는 분들은 압구정이나 청담 쪽 학원가 셔틀버스 이용해서 자녀들 학원을 보내시는 거고, 그게
아니요, 청담 쪽 학교를 보낸다 하기도 하더라고요, 자녀들을.
맞아. 그게 아니라고 하면은 사실 자양동 인근 학원가도 나쁘지 않다고 해. 괜찮다고 하고, 여기 인근 초등학교들이 명문 초등학교들이 되게 많아. 사립 명문 초등학교들이 되게 많아서 그 사립 명문 초등학교들도 더샵 단지 주변으로 셔틀버스를 보내서 셔틀버스 타고 통학을 한다고 하고, 마지막으로 건대 붙어 있다 보니까 건대 부속고등학교도 입시 성적이 좋은 학교라고 하거든. 들어가자.
여기가 우성 아파트인 거잖아요.
단지 안으로 들어왔는데 뭐 이런 식으로 사다리, 지상 주차장, 지하 주차장.
근데 더샵 아파트랑 이 아파트와 설립 연도 차이가 어느 정도예요?
더샵 스타시티가 07년식이고 여기는 98년식인데 연식 차이가 좀 나지. 그리고 단지 내부를 보면 알겠지만 더샵 스타시티를 보고 여기를 보려니까 여긴 좀 너무 낡은 거 아닌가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실 수 있어요.
엄청 구축의 느낌이 나네요.
이제 단지 내부를 먼저 돌아보면 여기 같은 경우에는 이제 복도식이고, 단지 내부 공간 간격은 조금 협소한 느낌.
이거 그냥 무난무난한 아파트 느낌?
저쪽 같은 경우에는 좀 일조량이 안 나올 것 같고, 마침 또 왔는데 분리수거를 하고 계셔서 리얼리티 있어
그러게요.
사실 아까 더샵시티는 너무 호화스러운 <laughs> 아파트고 이게 일반적인 아파트의 모습이죠.
<laughs> 잊지 마세요. 여기는 가성비.
근데 확실히 그 건대라는 입지 때문에 좀 가격대가 강남보다는 확실히 저렴하네요.
그러나? 보통 마용성 마용성 많이 얘기를 하잖아.
네.
강남 좋은 거야. 뭐 유치원생들도 아는 얘기니까. 마용성이 비싼 이유가 그 인근에 고소득 일자리들도 많이 있고 강남, 여의도 그리고 광화문까지 연결성이 좋기 때문에 건대도 사실 비슷하거든. 출퇴근 시간 다 따져보면은 광화문이나 <laughs> 여의도 같은 경우에도 40분대로 이동이 가능하단 말이야. 근데 건대 아파트들 같은 경우에는 전반적으로 가격이 좀 눌려있는 부분이 강한데 그거는 택지 구조에서 오는 문제 때문에 그렇다 하더라고. 타 지역 같은 경우에는 대규모 아파트 단지 택지가 구성이 되어 있잖아. 여기 같은 경우에는 주택가나 상점가랑 아파트 택지가 섞여 있는 구조이다 보니까 가격적으로 좀 눌려있다. 건대 안에서도 비싼 아파트들 되게 많거든. 30억, 40억 아파트들도 분명 있는데 대부분의 아파트들은 보통 10억대 초중반으로 형성이 되어 있단 말이야.
네.
그렇기 때문에 강남권으로 출퇴근을 한다거나 아니면은 잠실 송파 쪽으로 출퇴근을 하는 분들은 건대 쪽 가성비 아파트를 매매하시면 직주 근접도 챙기면서 가성비까지 챙길 수 있으니까 메리트가 많다고 설명드릴 수 있겠습니다.
아, 되게 좋은 곳 같아요 여기.
아무래도 이 두 아파트를 <laughs> 비교하다 보니까 현타 오시는 분들도 있을 것 같은데,
상권도 바로 앞에 있는 상권 건물인데 상가가 되게 좀 낡아 보이네요.
근데 우리는 입지를 잊으면 안 된다. 축이라서 이렇게 보일지는 몰라도 그러니까 인트로에 담았던 건대 입구 2호선, 7호선의 쌍역세권, 롯데백화점 그리고 인근 건대병원이라든지 인프라들을 다 누릴 수 있는 아파트 단지거든. 생활 편의성을 생각을 해봤을 때 절대 비싼 아파트가 아니다.
한 바퀴 돌고 입구로 나왔는데 바로 앞에 더샵시티 아파트.
<laughs>
와, 되게 진짜 웅장하게 되어 있네요.
근데 거기는 제일 작은 평수가 37평이잖아. 일반적인 신혼부부가 37평짜리 아파트를 매매를 할 수가 없잖아.
네.
저긴 20평형대가 아예 없어. 그런데 우성 7차 아파트 같은 경우에는 20평형대랑 30평형대로 구성이 되어 있다 보니까 신혼부부분들이 입지를 누리면서 가성비로 매매를 할 수 있는 겁니다.
그리고 여기도 나쁘지 않은 게 바로 옆에 백화점 있고 스타시티 있고 대학교 병원, 건국대 병원에.
그것도 좋은데 내가 아까 얘기했듯이 서울숲이랑 뚝섬 어린이 대공원 세 개의 공원을 이렇게 삥 둘러싸고 있는 단지들이다 보니까 아이들이랑 뭔가를 할 때 너무 좋다고 하셔.
네. 그럼 우성 아파트는 그 똑같은 비슷한 37평대가 가격이 어떻게 돼요?
동일한 평수가 없어서 동일 비교는 안 되지만 여기는 33평 실거래가가 14억 2,560만 원인데 더샵 스타시티 37평형 가격 같은 경우에는 17억 4,500만 원이거든.
네. 네. 그럼 한 3억 정도 차이가 나는 거네요.
3억 2천만 원 정도 차이가 나는 건데 꽤나 큰 금액 차이지.
아.
평형이 다르다 보니 직접 비교는 어렵지만 근데가 3억 2천은 크다.
아. 네.
그리고 우리가 타겟으로 말씀드렸던 신혼부부분들 같은 경우에는 사실 30평형대가 좀 부담스러우실 수도 있어.
네.
가격적인 부분에서.
그런데 우성 7차 같은 경우는 20평형대도 있다고 했잖아. 여기 25평형 가격은 11억 2,750만 원으로 실거래가가 찍혀 있거든.
음.
그러니까 아무래도 훨씬 저렴한 10억 초반대 가격에서 지하철이나 공원 그리고 병원, 상권 다 누릴 수 있는 아파트다 보니까 가성비 아파트다 자신 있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음. 음. 아. 근데 우성 아파트도 그렇게 막 결코 싼 건 아니네요. 가성비라고는 할 수는 있어도 저희가 10억대 미만 아파트들도 많이 다뤘었는데.
그렇지. 5억, 6억, 7억대 아파트들 많이 돌았었잖아. 아파트 상태 보면은 그런 아파트들이랑 큰 차이가 없는데 플러스 4억에서 5억이 되어 있는 거잖아. 마지막으로 말씀드릴 이야기가 두 가지가 있어요. 저희가 지금 돌아봤던 자양 우성 7차 아파트 같은 경우에는 25평형이 방 3개 화장실 하나입니다. 20평형대가 방 2개로 구성되어 있는 점을 생각을 하면 신혼부부들이 제일 부담스러워하는 게 방 2개잖아. 근데 여기 같은 경우에는 화장실이 하나긴 하지만 어쨌든 25평형임에도 방이 3개로 구성되어 있다는 점, 그거는 괜찮은 포인트다.
어.
근데 단점이 하나가 있어. 지상 주차장 봐도 좀 답답했잖아. 여기는 지상 지하 다 합쳐서 주차 대수가 652대인데 세대당 1.01대라고 하거든. 그러니까 많이 답답한 거야.
아, 씨. 너무 적다.
<laughs> 대신 그거를 메꿔줄 수 있는 게 건대 입구역 바로 앞이잖아.
역세권.
신혼부부분들 같은 경우에는 어차피 뭐 부부가 다 차로 다니는 분들은 적을 테니까 뭐 아내분이든 남편분이든 둘 중 한 분 직장은 가까울 거 아니야. 그러니까 한 분은 지하철 타시고 한 분은 자차 이용하시면 <laughs> 괜찮은 타협이 되지 않을까. 우성 7차만의 이야기를 해보면 단지가 되게 협소하잖아.
네.
그런데 고층이 아니기 때문에 여기 대지 지분이 꽤 많다고 하거든. 물론 이제 재건축이 되려면 한참 남긴 했지만, 자, 오늘 이렇게 유명한 더샵 스타시티와 자양 7차 우성 아파트까지 다녀왔는데요. 아무래도 직접 비교가 힘든 아파트이지만 입지적인 부분에서 공유하는 부분들이 많다 보니까 가격적인 부분이나 장단점 등을 비교해서 말씀드렸습니다. 더 궁금하신 내용 있으시거나 여기 다녀왔으면 좋겠어요 라는 부분이 있으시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발로 뛰면서 좋은 영상 올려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